현대자동차의 한 지점 직원이 고객 응대 과정에서 보인 태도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유튜브 채널 스카이에는 차 일도 모르는 여자 혼자 차 사러 가면 생기는 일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시됐습니다. 영상 속 유튜버는 첫 차량 구매를 위해 현대차 지점을 직접 방문했고 코나와 그랜저 차량을 비교 상담받고자 했습니다. 사전 전화 예약까지 마친 유튜버는 지점에 도착해 영상 촬영 허락을 구하며 상담을 요청했지만 현장 직원은 상담을 하시는 건 아니지 않느냐, 코나와 그랜저를 고민하는 게 의아하다는 등의 발언으로 응대 자체를 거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튜버가 촬영 없이 상담만 받을 수 있겠느냐는 요청에도 설명할 마음이 없다 하며 상담을 끝내 거절했습니다.
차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이걸 찍, 찍어 놓으면은 말씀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차에 대해서 모르시는데.
제가 몰라서 그래서 상담을 드리는 거예요. 차에 저는 차에 대해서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저의 일상 브이로그를 담는 거거든요.
그러시면 저는 상담 안 해드리겠습니다. 시작을 이걸로 시작했기 때문에 예, 예.
아, 네네네. 사전에 제가 촬영을 유튜브로 해도 되느냐고.
저랑 이렇게 언쟁을 하고 싶은 말씀, 고객님하고 언쟁하고 싶은 말은 없어요.
아니요, 저는 언쟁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요.
예.
제가 아까 그래서 사전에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관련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로 확산되며 비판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정규직이라 실적 압박이 없어 그런 것 아니냐, 서비스직으로서 부적절한 태도라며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사전 촬영 동의를 받았다고 해도 매장 내 직원과 다른 고객들에게는 부담일 수 있다. 상담이 아니라 사실상 콘텐츠 제작을 위한 방문이었다면 직원의 응대 거부도 일리가 있다고 반박하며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 측은 현재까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